안녕하십니까. 8월 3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구치소에 수감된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를 국회 법사위의 검사 탄핵 청문회의 증인으로 부를 계획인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재판 중 피의자죠, 이화영은. 그렇지만 국정조사 수준의 권한을 갖는 탄핵 청문회에서는 동행명령을 통해서 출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탄핵을 추진 중인 지금 4명의 검사에 대해서 탄핵을 추진 중이죠. 그 가운데 14일 날, 그러니까 김영철 서울 북부지검 차장검사에 대한 청문회가 실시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민주당이 대북송금 수사를 담당했던 박상용 전 수원지검 검사에 대한 청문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화영을 청문회 증인으로 부르겠다는 것입니다. 쌍방울 그룹의 대북 송금 의혹과 관련한 허위 조작 여부를 밝히겠다면서 담당 검사의 허위 사실을 밝히기 위해서 1심에서 유죄를 받은 이화영을 부르겠다는 것입니다. 이화영은 지금 쌍방울 그룹 대북 송금 관여 그리고 뇌물수수 이런 혐의로 1심에서 징역 9년 6개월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죠. 그런 이화영이 제기한 증언회유, 진술 조작 의혹에 대해서 국회 청문회장에 직접 불러서 이화영으로부터 직접 얘기를 들어보겠다, 이렇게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박상용 검사는 현재 영국에서 연수 중입니다. 그래서 국회 청문회 출석이 불가능하다, 뭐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박 검사는 증언을 회유한 적도 진술을 조작한 적도 없는데 공당이 조직적으로 비방했다 이러면서 모든 의혹을 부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법무부가 국민의힘 유상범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이화영은 구속돼 있는 기간 동안 1.8일마다 한 번씩 면회를 했다고 합니다. 1.8일에 한 번 꼴이라면 일주일에 4일 이상 변호사가 적게는 왔다는 얘기죠. 그런 상태에서 어떤 강큰 검사가 술을 먹이고 회유를 할 수 있겠습니까? 면회 온 변호사에게 이화영이 입만 뻥끗해버리면 검사 인생이 끝나는데 그런 짓을 하기는 쉽지는 않죠. 상식적으로도 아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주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100% 팩트 같다, 이렇게 주장해왔습니다. 하여튼 만약에 박상용 검사가 증인으로 출석하게 될 경우 자신이 구속시킨 범죄 피의자와 나란히 증인석에 앉게 되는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지게 되는 셈입니다. 이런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벌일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현재 이재명의 민주당입니다. 이화영은 1심 선고를 앞두고 수원지검에서 수사를 받으면서 연어회와 소주를 제공하고 검사들이 연어회와 소주를 제공하고 또 변호인 참여를 제한시킨 상태에서 진술을 강요당하고 진술을 회유당했다, 이렇게 주장했죠.
하지만 이화영이 몇 차례에 걸쳐서 바꿔가면서 주장했던, 그러니까 진술을 강요받았다는, 회유받았다는 날짜와 시간, 장소 이런 것들이 모두 거짓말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교도관 전수조사를 통해서 교도관들 역시 이화영의 주장이 거짓말이다, 이렇게 증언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이재명이 직접 나서서 100% 팩트로 보인다, 이렇게 주장해왔는데 그걸 청문회에서 어떤 식으로든 입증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이화영을 청문회장에 불러서 질문을 하면 이화영이 일방적인 주장을 내놓겠죠. 일방적인 주장을 내놓으면 아마 좌파 매체에서는 이화영의 일방적인 주장을 대서특필하게 될 것입니다. 불법 대북 송금 혐의로 기소된 이재명의 재판에 어떻게든 영향을 끼쳐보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화영 측은 채널A 측의 취재에 국회에서 부른다면 당연히 나가서 답변할 것이다, 이렇게 답변했다고 합니다. 이화영 입장에서는 1심에서 유죄, 그것도 9년 6개월이라는 중형을 선고받은 입장에서 TV 화면에 얼굴이 노출되는 것이 그렇게 썩 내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동정 여론 조성과 또 다른 자기의 목적, 그런 걸 생각할 때 아마 마다할 이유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화영이 청문회에 출석하게 된다면 다른 목적도 분명히 가지고 출석하게 될 것입니다. 이화영은 총선 직후인 지난 4월 15일에는 부인 백정화 씨, 그리고 4월 30일에는 민주당의 두 중진 당선자와 잇따라 면회를 하면서 이재명과 민주당을 향해서 사실상 협박 비슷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재명에게는 안부를 전해달라고 하고 면회 온 의원들한테는 당신들도 누군가가 이렇게 대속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자신을 변호하는 김광민 변호사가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 이런 말도 했는데 아마 변호사 수임료를 지원해주라는 말 같습니다. 부인이나 당선들에게 했던 이런 말들은 모두 이재명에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근데 최근 민주당 친명 패널들이 이화영을 비난하는 말들을 줄줄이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이재명이 이화영과 가급적 거리를 두려고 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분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화영은 쌍방울로부터 받은 뇌물 때문에 유죄를 받았다, 이런 식으로 패널들이 방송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과 이화영을 한 묶음으로 보고 이화영을 방어해 주는 것이 아니고 두 사람을 분리시키는 발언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과거 행태를 볼 때도 이화영을 팽시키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대장동에 관해서 모든 것을 모의했던 유동규를 잘라냈죠. 그리고 또 대북 송금이 문제가 되자 김성태를 조폭 건달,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서 거리두기를 했습니다. 그런 이재명이 이화영이라고 끝까지 안고 갈 것으로 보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화영 본인도 그걸 아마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국회 청문회에 불려 나오게 될 경우 이재명을 향해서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겠다, 이런 목적의식을 분명히 가지고 청문회에 출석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화영은 지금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이화영의 1심 재판부는 징역 9년 6개월과 함께 벌금 2억 5천만 원, 그리고 추징금 3억 2,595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6억 가까운 돈이죠. 이화영의 재산은 지금 처분이 불가능하게 묶여 있을 것이 분명하고, 그렇다면 형편이 곤궁해진 이화영으로서는 어떤 식으로든 이재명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면회온 민주당의 중진들에게 이 전 대표에게 말해서 김광인 변호사 활동을 도와달라 이렇게 부탁한 것은 변호사비 지원을 요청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 또 이화영이 민주당 중진들과의 대화가 기록되는 줄 뻔히 알면서도 대속 이런 말을 스스럼 없이 했다는 것은 나를 제대로 응대해 보살펴주지 않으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이런 메시지를 이 대표에게 전달한 것이다 볼 수 있는 것이죠. 민주당 중진 의원들을 만나기 앞서 구치소를 찾아온 부인 백정화 씨에게는 이재명 대표를 한번 만나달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런 것도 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자신이 저지른 일, 자신이 저지른 죄값 이상으로 남의 죄값을 대신 치르고 있다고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그 대가를 언제 어떤 식으로 받을 것인가, 이런 부분도 분명히 같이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 심리 상태에서 국회에 나와서 공개적으로 증언할 기회가 마련된다면 당연히 어떤 메시지라도 전달하고 싶을 것입니다. 부인이나 변호사 등을 통해서 전달하는 메시지와 또 자신이 직접 전달하는 메시지는 내용도 다르고 무게감도 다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재명으로서는 이화영의 대속 발언을 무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 그러니까 이화영의 부인 백정화 씨와 변호사가 공동으로 펴낸 책을 판매하고 그리고 후원 행사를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부 도움은 줄 수 있겠지만 대속 발언과는 분명히 선을 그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대속 발언에 호응하는 순간 앞으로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재명의 입장에서 볼 때 총선 이후 이화영의 효용 가치는 갈수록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화영이 입을 닫아서 총선에서 승리한 것까지는 분명히 이화영의 도움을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효용 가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화영과 이재명의 관계가 벌어지면 이화영이 대북사업을 이재명에게 보고하지 않았다는 진술을 다시 번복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한번 진술을 번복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진술 번복이 법정에서 크게 위력을 발휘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 입장에서 이화영은 이미 한번 배신했던 사람이라는 인식이 훨씬 강할 것이고, 또 언젠가는 다시 배신할 수도 있는 사람이다, 그런 의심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재명의 무시 전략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이화영이 돌출 행동을 할 가능성은 정비례해서 높아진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볼 때 이재명과 이화영은 현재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화영이 부인 백정화에게 이재명을 한번 만나봐라. 이재명 만나는 게 그렇게 어렵나? 이렇게 말한 것도 아마 같은 맥락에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화영을 청문회에 불러낸다는 것이 누구의 아이디어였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먼저 생각을 했는지 아니면 이화영이 먼저 제안을 했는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화영이 청문회에 나오면 연어소주 파티 진술 강요 주장이 거짓말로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화영의 주장이 100% 팩트라고 주장하고 당에서 진상조사단까지 꾸렸던 이재명과 민주당이 난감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이화영을 청문회장으로 불러서 공개석상에 세우는 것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적지 않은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같은 부담을 무릅쓰고라도 이화영을 부른다는 것을 볼 때 이화영이 변호인단을 통해 자신이 직접 내가 나서겠다 이런 의견을 전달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 보입니다. 만약에 이화영이 주장한 청문회 출석을 민주당이 받아들였다면 아직도 민주당이 이화영에게 끌려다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화영이 과연 끝까지 청문회에 출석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